아츠이.
오, かわいい.
아, one carry 가능?
<laughs> 가능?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탈락하셨습니다, 노유진청에선.
안 가, 안.
길을 깔죠. 길을 깔죠.
아니 그냥 존나
저기 저 보이시나요? 누구누구 닮았네요.
맞아요. 누구누구 닮았네요.
누구누구 닮았네요. 지금 오사카를 걷고 있는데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정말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寒い?
暑い가 덥다 아니야?
아 맞다. 내가 暑い 아니야. 暑い.
그리고 너무 복잡하고요. 조금 너무 화려해요.
맞아요. 너무 눈이 점점 사나워요.
교토로 돌아가고 싶어요. 여기 근처. 안 썰.
뭐 먹을 거야?
나는 이거 먹을래.
니는?
니는 뭐 먹을 거야?
나는 레드. 난 얘랑 얘.
레드.
난 얘에다가 토로타마랑 차슈 추가할 거야.
나도 이거 하나 추가할래.
응. 너
어저께 어저께.
그거 같아, 알바. 이거 먹으러 들어오세요 하는 사람.
이라샤이마세. 이라샤이마세.
ギャル。
이라샤이마세.
진짜 또라이들 같아. 내가 모을게. 하나, 둘, 셋, 모아. 하나, 둘, 셋.
네, 니거 왜 이렇게 안 나와? 나님은 있자요.
오!
맛있어?
드디어 매운 걸 먹어. 먹어볼래?
나 이거 시켰네.
어, 드디어 매워.
이거 뭐야? 야, 여기 왜 이렇게 반 갈려있는 거 같냐?
그러네, 가짜 같아.
잠깐만. 국물 맛있다.
아, 매워서 너무 좋아.
맵다고?
아, 이거 매운 맛이야.
아, 좋다고.
맛있다.
와, 계란 먹었어.
와, 계란 미쳤다.
그러니까.
조예리, 어? 나 니거 국물 하나 먹어. 응.
나도 먹어볼래.
아, 나도.
어, 나 이거 훨씬 잘했다. 어.
난 이게 나도 이게 내 스타일.
나 너 저거 먹으면 약간 물릴 것 같아.
물리지 않아.
自分の成長に挑戦したい。
야, 저 기괴한 거 옆에 저런 귀여운 것도 있었네.
이거 브이로그야? 아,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글쓰리 코상이 왔어요. 막상 보니 예쁘네요.
너 이거랑 진짜 잘 어울려. 이거 튜브랑 미쳤는데?
뭐?
그냥 찍어달라고 하자. 어때?
좋다.
在日本短期停留6个月以内。
없다.
꼬치 찍어, 꼬치.
나니? 우와. 헉, 뭐하지?
많다.
어, 이거 좀 못 고르겠는데?
나도. 티가 무조건 넣어야 되거든?
티가 무조건 넣어야지.
이거 뭘, 아, 고기 들고 있다, 고기.
귀엽다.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아, 일단 얘 하나 넣고, 얘랑 얘랑 같이 이렇게.
<laughs>
아, 얘 하나 넣을까?
자기 무조건 넣어야지.
하트 하나 넣을까? 하트 좀 귀여울 것 같아. 근데 막 그거 같진 않다. 아, 앵무새 귀엽다. 얘는 근본이 아니긴 해.
그니까.
좀비.
좀비란 나왔네. 일단 난 꿀벌 있는 통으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얘 왜 이렇게 벗겨져 있어? 양털이.
그니까. 누가 가위로 잘랐나봐.
응. 돼지! 아, 너무 귀여워.
가짜다,
이렇게 삽질. 내 곡괭이질. 삽으로 이걸 캐고 이걸로 다 짜야만 돼.
너무 좋다. 좋은데?
아, 개.
음.
소스가 먹은 거야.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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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얘네들 현금을 쓰네. 아, 미친.
왜 자리가 없어? 제발, 제발. 아, oh my god, 오케이.
당신은 탈락이야.
아.
저분들 가셔.
아, 여기 곧 가실 것 같아서.
저희는 이제 픽업질 하러 갑니다. 너무 기대돼요. 우와.
미쳤는데?
귀여워. 귀엽다.
얼마나
<laughs>
귀여워.
かわいいですよ. 오.
마크가 더 귀여운데?
그니까 마크 개 귀여운데?
뭐라고? 마크 더 귀엽다고. 마크가 더 귀엽다. 이 띠를 하면 더 귀엽다.
빨리 열어줘요.
아니 왜?
아, 그렇겠지? 오. <laughs> 오, かわいい. 오, かわいい.
間違いない
Good, good, good.
야, 너네 진짜 미쳤다. 이거 초딩 잼민이 아니야?
귀엽다. 나니?
잼민이가 지금 장난감 가게 가서 마크티 산 거잖아. 아, 귀엽다.
응. 그거 한국 거다. <laughs> 나도 메론빵 하나 더 얹어줘.
그럼 니가 내 거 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우유 2개, 메론빵 2개.
선물 하나 주고 우리 집.
문 닫은 거 아니야? 아, 2층이지? 뜨. 맛있겠다. 자, 우쩔 먹어보겠습니다. 우쩔.
얘들아 잠깐만 좀 해줘. 나 이거 동영상 한번. 나도 나오게 하자. 됐다 됐다 먹자. 잘 먹겠습니다.
우쩔, 우쩔, 우쩔. 이거 우쩔 다 같이 우쩔, 우쩔.
감사합니다.
야, 다시 먹기로
다시 먹기로 한. 누구야? 이 뭐하는 짓이야 지금?
야, 이거 뽑아. 이거 뽑아.
맛있어.
그러니까.
무료로 리듬 타네? <laughs> 공짜로 리듬 타네? 공짜 클럽이네?
오, 정말 일단 이렇게 돼 있네, 그 대신. 근데 뭐 좋은데?
괜찮은데?
어. 화장실. 화장실이 좀 좁네. 오, 됐다, 됐다, 됐다. 여기가 더 좋은데?
어. 뭐 상관없는데?
오, 여기 시내가 이렇게 보여서 좋다.
너 어디서 잘래?
나 여기서 잘게.
여기서? 어, 오케이.
응. 저녁이 또 나왔어요.
여기는?
타코야키 집입니다. 저는 토를 해서 배가 조금 고프거든요.
아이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뭔데?
타코야키. 저희는 자리가 없어서 여기 서서 먹어요.
여기서 먹어요.
<laughs> 하하하. 하지만 쟤네는 저기서 먹더라고요.
먹어도 될게요. 근데 여기는 좀 그래도 바삭하다.
응. 그래?
근데 엄청 뜨거울 것 같아.
먹어봐.
아니야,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지금 못 먹겠어?
어.
오케이. <laughs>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도전해보겠습니다.
근데
많이 뜨거워, 진짜?
응. 거짓말이 아니야. 안 뜨거워?
좀 먹어.
문어 안 찍어? <laughs>
아, 잠깐만, 엄청.
어, 그래. 어?
그거요.
<laughs> 아니 근데 뭐, 나 그냥 나도 그거 있잖아. 여기. 아, 그거 것 같아.
아, 먹어. 맛있네요, 그래도. 좀만 식히자. 엄청 조심스럽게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거. <laughs> 응.
그렇게 먹으면 좀 괜찮아?
응.
<laughs>
아, 나는 너무 여기 깊숙이 있어. 응, 그럼 너 완전 쥐똥만 났네, 나는. 나 <laughs> 나는 그거 3배야 지금.
야, 구내염 부심 부리지 마.
하강아?
응.
그거 한 4배다, 4배.
구라 같은데.
야, 아, 야, 이 파 크기, 이 파, 이거 아니야.
뭐?
이 파, 아야. 이거 너무 커.
응?
이 파 크기.
좀 심하다, 구라 수준이.
아, 진짜라니까. 맛있다.
야, 우리 이 포즈로 뭔가 릴스를 찍고 싶지 않아?
이 포즈가 뭐였죠? 우리 어제 그렇게 할래.
야, 그거 할래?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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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거 이렇게 할래?
갑니다.
응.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초록불 때?
모르겠죠? 응.
초록불 생각합니다.
어때?
초록불 초록불.
잠깐만. 빨간불일 때 저기.
무서워 근데 진짜.
야, 못 나가겠. 나 진짜 못 나가. 저기 쪼르륵 하는 거 맞지?
그냥 나라도 구경할 것 같긴 해. 야, 잠깐만. 못 나가겠어.
지금 빨간색이야. 지금
뭐라는 거야?
릴스 100만 가기를. 아, 지금 이 앞에 이거?
아, 씨발.
한국인인 것 같지?
Hello. Hello. 마지막입니다. 이 시간에도 아직 시끄럽습니다, 바깥은. 바이바이. Good night.
귀여운 거 이거 할래?
어.
그래,
이렇게 할게. 응.
뭐 해야 되지? 우리 다 같이 나와가지고 있으면.
이거? 하이! 초기 영상 할까?
그래? 어, 뭐야?
<laughs> 귀엽다. 맥주도 날지도를 아침으로 먹겠습니다. 냠냠. 오. 아.
노유진이랑 정유진이 직접 좀비를 만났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노유진은 마크 옷을 입고 만났습니다. 이제 거북이. 이제 거북이 모두 활성화. 정상 모드. 이제 거북이 활동. 이제 거북이.
야, 너무 무서운데?
귀신 같은데?
그림자 뭐.
그니까.
어? 이거 귀엽지 않아?
우와. 귀여워.
너 옛날에 이런 거 샀다?
나도 샀어.
나 이거 하울로 사.
<laughs> 나는 치로와 셋. 뭐, 와, 여기 있네. 나니, 그건 좀 별로. 치카와 갖고 싶어.
나 얘. 우사기.
어, 그래?
우사키. 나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나 얘 누르면 아니면 돼.
나 맞아.
나 얘 있어, 얘 있어, 얘 있어.
야, 골라보자.
잠깐만.
너무 많다.
이거 얘야. 이 못생긴 애야.
뭔 개소리야. 어떻게 알아?
얘는 안 돼.
<laughs> 안 돼.
나는 이거야.
닌 그거?
니 그거?
난 노유진 옆에 있는 거.
오케이.
나 이거. 노유진 누님을 믿겠어. 노유진 사마, 노사마, 노사마, 노사마.
난 이거 할래.
나 한번 보여줘.
됐지요. 가자. 아, 제.
어, 하고 있어.
하나, 둘, 셋.
아, 씨.
하지 말해. 하지 말해.
노유진.
야, 이거 귀엽네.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
왜? 바꿔줘. 귀여워요. 사자가 아닌 게 없네, 그래도.
귀여운 거야. 한마디에 넣어지. 한마디에.
여기 불태울 거야.
미친.
마지막 1분 거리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언제 가도 봅시다. 아, 그래? 아, 저 1분도 끝이야, 이제.
아, 이거 조금 있으면 낫다.
の号車番号、座席番号をお確かめの上、おかけ
이것도 리미티드 레전드.
<laughs>
그래, 잘했다.
감자. 어, 궁금해. 한 입만 먹어보자.
얼마나 나가지? 1시간?
잠깐 조금만 먹어볼게요.
で満席です。関西空港へお越しのお客様は、後の電車をご利用ください。
녹차 이상.
Mamiya, station number NK03.
유후. 어, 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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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오, 살았다, 살았다!
나 11kg.
<laughs> 미쳤네.
야, 근데 나, 야, 우리 잼 좀 넣자.
어? 어, 어. 야, 니가 왜 그래?
야, 난 11kg야.
잠깐만.
괜찮아, 그러면?
노예진 손 뻗어봐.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얘 괜찮은 거 맞아?
야, 아니야. 두 번째. 아니, 씨발. 세 번째. 난이 뭐 걸렸죠?
다 아니네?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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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리지 도착! 치쿠리 도착! 시작! 마지막 쫓! 그도
아니, 난 좋아하니까.
도착! 도착! 쫓! 슈라멘 도착! 그리고상! 돈키호테! 도착! 나도 도착!